전주에 왔어요. 제가 왜 왔느냐면 저희 배짱님들도 만나러 왔지만 제가 여행에서 만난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가 안경점을 한대요. 그래가지고 안경을 하나를 맞추고 싶어서 왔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저기 아버지시고요. 이분이 아버지시고 그리고 딸이에요. 제가 여행에서 만난 거는 여기 딸과 그리고 엄마. <laughs> 봤더니 저보다 나이가 어리고 그래가지고 언니 동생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안녕하세요.
<laughs> 청림 이번에 오냐 안 오냐 말이 참 많았죠. 자, 오늘 저기 나를 위해서 뭐 정해놓은 게 있다며. 한번 봅시다. 뭔가 어떤 건지 한번 먼저 볼게요. 아, 어떤 거예요?
이거.
아, 이쁘다. 제가
자기한테 어울리겠네.
라방에서 항상 얼굴 보여질 때 그 동그란 테를 항상 쓰고 있잖아요. 제 나름의 이미지 메이킹인데 이쁜데?
예쁜데?
오, 오.
한번 써볼래요?
한번 써볼게요. 자.
그 저기 쓴 모습 보여드릴까요?
<laughs> 이거 필터링 안 돼서 이거 피부가 지저분해 보이는데 어쩜 좋지?
그러면 여기 최대한 지금 음영인데.
자, 이제 역광으로 해서 볼게요.
<laughs> 볼까?
역광. 자, 어떤가 볼게요. 아, 괜찮은가요?
오, 괜찮네.
진짜 괜찮아?
오, 화염발, 좋아.
진짜 괜찮아? 나 거울 좀 잠깐 볼게요.
그걸 안 봐도 되는데.
그렇네. 괜찮네.
어?
괜찮아요. 근데 이게 얼굴이 오늘 상태가 또 요즘 제가 살이 조금 빠져가지고 얼굴 상태가 별론데.
응? 어. 아니, 뭐, 저기 골라보세요. 뭐, 아니면 다른 걸로.
괜찮아요. 난 이거, 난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래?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응.
괜찮아? 괜찮아? 그럼 난 이거에 대해서 그러면 이제 도수를 재고 이제 한번 진행을 해봐야 되겠네요?
응.
제가 좀 말이 많은데 질문 좀 하면서 해도 괜찮을까요?
예.
제가 난시가 심하고요, 일단 첫 번째가. 그리고 그 노안이 <laughs> 심해요.
아니, 다 나이대가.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래서 돋보기로 쓰는데 제가 사실은 다초점으로 쓰고 싶지는 않은 게 거의 안경을 라방 중에만 쓰거든요.
네. 음.
그 돋보기용으로만 쓰고 있어서 그냥 돋보기였으면 좋겠어요.
음.
모니터 한 요만큼 한 1m 정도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보는, 예, 그 정도면 딱 좋을 것 같아요.
1m 정도. 알겠습니다. 탁대고 누워보시고.
네.
그럼 다초점용이 아니라 돋보기를 맞춘다는 의미죠?
예, 돋보기.
돋보기요.
1m짜리 돋보기.
예. 왜냐면 다초점이 잘 안 되더라고요.
자, 잠깐만요. 말씀하지 마시고.
예, 됐습니다. 옮기세요.
백내장이 좀 심하죠?
오른쪽.
예, 그죠. 저 수술하려고 하다가 좀 더 쓰고 하자라고 해가지고 늦췄거든요.
예. 예. 요거 이거 띄셔도 돼요.
네?
예.
테스트예요? 예.
오른쪽이 좀 많이 심한 것 같은데.
그죠?
예. 왼쪽은 괜찮아요. 근데 오른쪽이 좀 심한 것 같아.
그래서 지금 근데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백내장 수술을 빨리 하면 그 렌즈의 뭐라고 해야 되나?
예.
유통기한이야 표현이 수명.
수명.
그 수명이 딱 정해져 있어서 오래 살면 좀 힘들게 생겼더라고요.
<laughs> 그런다고 안 할 순 없는데 요거 내려오니까 머리 조심할게요.
네.
예, 가까이 와서 이마 붙이시고.
버틸 만큼 버텨보려고 하는 중이라서.
그때 너무 좋진 않아요. 너무 버티면.
그래요?
네. 숫자 보시면 요거 숫자 보이세요?
어디에가 숫자가 있다는 말씀이세요? 아.
가운데.
<laughs> 아니 진짜 쬐끔해서 안 보였던 거예요? 진짜 없었던 거예요?
예, 없을 수도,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예.
예.
5요.
5자.
네.
요거는요.
6, 3, 2요.
요거는 3자, 2자.
요거까지는 식별이 좀.
요거는 식별을 힘드시고, 혹시 이건 보이세요?
예. 3이요.
3자, 한 0.6 정도 나오시네요.
네.
그러면은 요 선 한번 볼게요. 요 선들이 진하게 보이거나 흐리게 보이는 선 있으세요?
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다 비슷하세요?
예, 비슷해요. 예. 근데 진짜 잘 찾으시는가 보다. 다른 안경 맞추러 갔을 때는 이 선 보였을 때 몇 번을 반복을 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잡히기는 지금 오른쪽은 백내장 때문에 난시가 많이 잡혀요. 원시도 많이 잡히고. 근데 이거는 교정이 안 돼요. 이거는 잘.
네.
요렇게 하면 어떠세요? 좀 더 낮으세요? 어떠세요?
거의, 근데 이게 더 안 좋아요. 이게 3이에요, 2예요?
이게 2자.
2자죠? 예.
네, 좀 큰 글자 볼게요. 요 4자 보시고요.
네.
지금 4자, 지금 4자 어느 게 더 잘 보이세요?
다시 한 번만요.
지금하고 지금하고.
지금이 좀 더 편해요.
좀 더 편하세요?
아까는 너무 이렇게 꽉 잡힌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clears throat>
7.
7자. 지금 보는 7자하고 지금 보는 7자하고.
걔가 걔 같은데요.
다시 한번 요거 1번, 요거 2번.
<laughs> 1번이요.
1번에 남고 요거 1번, 요거 2번.
네. 1번.
이렇게 하니까 어떠세요? 좀 잘 보이죠?
잘 보여요.
가까운 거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아, 이건 이제 거리를 보는 건가요?
네, 거리를 맞춰드려야 되니까 70cm, 1m 정도라 그랬잖아요.
예, 모니터, 아, 1m까지는 아니다.
이게 70cm.
이게 70cm예요? 그럼 70cm에서 잘 보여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럼
모니터가 이제 제가 노트북을 놓고 이제 라방을 하는데 그 상태에서 봤을 때는 한 지금 거리 정도가 딱 되거든요.
그럼 요 정도 하면 되겠네요, 그럼.
예. 예.
네, 지금 보시면 숫자 조금 흐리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하니까 어떠세요?
오, 잘 보여요.
잘 보이세요? 지금 보는 거하고 이거하고 어때요?
예. 방금이 나아요.
여기 더 낫고 1번이 나세요?
예, 1번. 예, 1번이요.
됐습니다. 옮기세요.
네. 다 됐습니까?
예.
오, 좋네요. 제가 모니터에 맞춰서 이렇게 해본 건 또 처음이에요.
음,
예.
실제로 모니터는 좀 더 가까이 보는 편이에요.
그죠? 제가 이렇게 당겨서 보잖아요.
아,
그래서 아까 이렇게 보통 가까이 있는 모니터용으로 만들어지니까 책
응, 어,
음.
보게끔.
이거는 이제 딱 보고 뭐 모니터 볼 때만 쓰시면 되세요. 좀 떼어서 가까이,
예. 어차피 이미지 관리용이라서. <laughs>
가까이는 잘 안 보이시니까 좀 떼어서 잘 보이세요.
네. 네.
음, 아,
제가 드디어 모니터용을 따로 맞추는 겁니다.
어? 아,
이제 계속 그걸 보실 거예요.
이게 이제 멀리 보는 거.
예. 멀리 보는 거.
그, 좀, 뭐, 이마 좀 이렇게 좀 보관지 좀 하세요.
왜요? 이마가 어떻게?
이게 화장 벗겨졌어.
그래요? 가면이 벗겨졌나요? 아, 그런가요? 자, 됐나요?
그리고
보수 됐어요?
예, 예.
예.
이제
네.
이제 컴퓨터 좀 더 좋죠.
좋아요.
이 정도도 괜찮으세요?
예, 좋아요. 그 정도도 괜찮아요.
이 정도도 괜찮고, 딱 좋죠.
예, 딱 좋아요. 지금 상태가. 예, 보기에가. 예.
요 정도면 노트북 보기 괜찮으실 거예요.
보통 노트북 요만큼 거리 안에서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요.
딱 요거 쓰시면 되겠네요.
예, 딱 좋네요. 아, 좋아요.
예, 주시고요.
안경테 값이 장난이 아닌데?
이거 조금 가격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지금 안 보여서 그런데 25만 5천. 저 비싼 거 씁니다.
아, 보통 이 정도,
이게 이제 흔히들 얘기하는 하우스 브랜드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이런 거를.
보통 안경 이렇게 하면은 한 3, 40만 원 그 정도 하지 않나요?
예. 아니, 알까지 뭐 이렇게 하는데 요건 택값만. 얼마나 되신 거예요? 안경 하신지? 예.
30년 했어요.
30년. 우리 결혼할 때 그때쯤부터 하신 거야.
어쩐지. 그러니까 역시 척척척 척.
지겨우시죠? 저는 이 남자가 지겨워요.
어. 아, 진짜 패스. 이거 편집.
편집해.
우리 그때 갔을 때 내가 돋보기 한꺼번에 뭐 5종.
아, 이거 돋보기가 10,000원이거든요?
응.
그래서 알을 보통 3만 원에서 시작하는데 우리가 DC 많이 해드려서 보통 이제 이거에다가 하면 3만 원인데 그냥 5종 하시면 99,000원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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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알하고 다 해가지고 99,000원에?
예, 예,
진짜 그럼 나 지금 방금 시력을 쟀어? 그럼 거기에 맞춰서 똑같이 이렇게 해서 줄 수 있는 거야?
예, 예,
오, 그래?
예.
그럼 여기서 돋보기 전용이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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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돋보기 전용이니까. 예. 근데, 예,
와, 그럼 나도 그거 하나 해가지고 가면 안 될까?
해도 되죠.
그거 해야 되겠다. 왜 그러냐면 나는 이렇게 눈에 띄어서 멀리 있어도 찾을 수 있을 만한, 그리고 한꺼번에 해놓고 여기저기 놓고 쓰니까.
예. 예.
그럼 요것도 괜찮고, 색깔 있는 거 내가 다 가져가는 거 아닌가?
아니, 또 주문할 수 있고, 여기 없는 색깔 있으면 택배로 만들어서 보내드리니까.
예. 요거는 좀 요건 가격이 다른가?
요런 색깔 다 10,000원.
다 10,000원? 이것도?
네, 다 10,000원에 해드려요.
다 10,000원.
다 10,000원에 해드리니까 만약에 원하는 색깔이 없으면 저희가 주문해서 또 보내드릴게요.
오. 네. 아, 근데 좋다. 요것도 그렇고 까만색도 간혹 한 번씩 있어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패셔너블하게 한 번씩 쓸 때, 그런 때도 필요하고.
색깔이 없으면 주문만 해주시면 원하는 대로.
그러니까 이쪽 테이블 전체가 다 10,000원이에요? 아니면 요쪽, 이쪽은?
이쪽은 10,000원이고 얘는 다 20,000원.
이쪽은 20,000원. 난 그럼 10,000원짜리. 어차피 난 잊어먹을 거니까 10,000원짜리에서. 자, 이것까지 해서 나 다 골랐어.
그러면 이 시력을 맞춰서 99,000원이에요.
응. 99,000원.
알까지 다 해서.
이야, 이거 대박이다. 근데 나 하나 진짜 궁금한 게 뭐냐면, 우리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이거를 나도 하고 싶다.
그럼 전화로 해야 돼. 왜냐면 도수가 다 틀리고 전화로 해줘요.
전화로. 아, 그러면 제가 전화번호 따로 더보기에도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쇼핑 가격 이거 그냥 테만 주는 거 아니고요.
9,000원이면 홈쇼핑 가격인가?
알까지 같이 넣어서 아까 제가 시력 측정한 거기를 기반으로 해서 넣어주시는 거거든요.
돋보기형.
돋보기. 자, 요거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거 다 먹는 거예요?
네, 다 제 거예요.
어우, 색깔이 다 예쁜 거 잘 골랐네.
예쁜 것만. 왜냐면 눈에 띄어가지고 어디서든 찾을 수 있는 거.
아,
세탁기에 넣어서 없애고, 알잖아. 세탁기에서 몇 개 갔어요. 그리고 이제 잊어먹고 식당에 놓고 오고 이제 정신머리 하고는. 그래서 돋보기는 일단 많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 친구한테 이거 5개 얼마 이런 그런 상품이 있었으면 좋겠다. 제가 그 얘기를 했었죠. 아, 벌써 됐습니다. 제 거예요. <laughs> 오, 너무 잘 보이는데? 아, 빈말이 아니에요. 진짜 잘 보여요.
오, 안경 컬러가 얘 뭔가 되게 세련돼 보이는데?
오, 좋아요. 괜찮은가요? <laughs> 아, 쑥스럽다. 얼굴 이렇게 막 이렇게 들이대고 그러면 저도 쑥스러워요. 좋아요. 아, 조금 더 고급져 보이는 이미지네.
아, 그 깔끔한 이미지.
아,
고급져 보이는 이미지네.
얼굴이 더 깔끔해 보이네.
예.
좋아요. 자, 이제부터는 멍밥풀은 요걸로 이제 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미지를 바꾸는 거죠. 오늘부로 얼굴을 바꾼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죠. 근데 그전에도 그랬지만 조금 더 이렇게 공부만 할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또?
아니, 이게 안경에 따라서 이미지가 좀 달라 보이는 건 맞아요.
공부만 할 것처럼 생겨가지고. 자, 그리고 아까 이것도 어떻게 제 거 선글라스 다 됐나요?
예.
제가 선글라스를 전에 맞췄는데 요거가 잘 안 맞아가지고 자꾸 흘러내려서요. 이것도 괜찮죠? <laughs> 여기 거 아니고 저기 딴 데서 했는데 오늘 좀 보정을 받았어요. 자, 오늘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이따가 이제 바로 저희 배짱님도 오실 거예요. 배짱님들이랑 또 같이 할게요.
항상 이거 뭐 찍고 계시잖아.
<laughs> 자, 오늘 모이신 분들입니다. 아직도 다 안 모이셨고요. 좀 이따가 또 오실 거고, 그런데 얼굴 보이셔도 돼요. 나 얼굴 나오면 안 돼 하시는 분. 되게 괜찮죠? 자, 이런 분들이 모였습니다. 지금 얼굴이 다 나오나요? 나오죠? 이런 분들이 지금 나오셨고요.
여기 전주 처음에 이제 광주팀에 모일 때는 번개 모임인데 몇 명이 오신지 몰랐어요.
자, 네.
근데 한 8분 오셨거든요. 근데 여기도 똑같이 번개 모임을 했는데 몇 분이 오실지 몰라요.
그 정도. 몰라요. 자, 일단 소개를 하자면 본인 소개는 본인이.
네, 노주말입니다.
아, 이분이 로즈마리세요. 자, 이분이 소중애님, 이 황후마마라고 유튜브에서 나오시고, 그 다음에 저기에는 그 우리 라방에는 소중애로 하시는 분.
소중입니다.
그리고
아, 군산에서 온 다목입니다.
군산에서 오셨대요. 군산에서 온 다보기님이시고, 그리고
저는 바로 옆 동네에서 온 김미선입니다.
김미선님이시고요. <laughs> 이제 처음 안 보셔가지고 다들 서먹서먹 하시는데, 이제 가실 때는 이제 전화번호 나누시고 그러시면서 이제 또 이분들 왜 이렇게 <laughs> 아시는 분들이세요?
아니, 반가워서 오는 거지, 반가워서.
<laughs> 근데 우리가 라방에서 자주 만나고 그래가지고 낯설지는 않아요. 지금은 맨날 이제 글로만 만나다가 얼굴 맞닥뜨리니까 조금 어색한 것 뿐이고, 이제 또 금방 또 친해지죠. 제가 전주팀도 한번 엮어봤습니다. 엮어봅니다. 예, 잠깐 만났는데도 이렇게 친해지시는 거예요. 자, 저는 이제 오늘 여기에 계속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 옆에 가까운 카페로 가서 이분들과 더 담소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어디 계세요? 제가 지금 이거 써보니까 그냥 이렇게 늘상 쓰고 다녀도 괜찮은 것 같아요. 70cm를 띄워서 작업을 하면 그냥 평소에도 쓰고 다닐 수 있을 정도의 돋보기.
쓰고 다니기는 힘들고 그냥 실내에서는 왔다 갔다 했을 정도.
예. 예.
네, 그 정도는 괜찮아요.
그래요?
네.
<laughs> 자, 오늘 여기 전주 얘기는 여기서 끝내고요. 저희는 장소를 옮겨 더 재밌게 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배짱이도 손 한 번만 흔들어 주실래요? 자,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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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아, 자, 이분들 벌써부터 말 안 들어. <laughs> 너무 친해서 벌써부터 말 안 들어. 자, 안녕 해주세요. 우리 내일 또 봐요. <laughs>